따뜻하게 맞아주시고요. 에, 동창생 여러분들과 지금 악수를 나누고 계십니다. 예.
잠깐만 있어.
자, 원로 되시는 분들은 원로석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본부석 옆에 예, 원로석 일 회부터 어, 십 회 예, 원로 되시는 대선배님들께서는 원로석 창각을 이용해 주시고요. 칠 회 선배님들께서는 특별히 칠 회 좌석을 마련해 달라고 해서 특별히 마련해 하셨으니까요. 예, 어, 필요한 거 있으면 총동문회 사무국에 말씀해 주세요.
나 여기 소맥 있어. 나 소맥.
행복한 음성 건설에 노력하시는 조병옥 음성군수님 오셨습니다. 안혜성 군의회 의장님 오셨습니다. 아까 소개를 못드린 비석새마을금고 박광서 이사장님 오셨습니다. 송성만 음성축협 조합장님 오셨습니다.
원래 저희 할머니면서 사모님이에요. 이해하시고. 다음은 저 이상정 도의원님, 또 열심히 하시는 서, 서효석 구의원님, 다음은 박, 박흥식 군의원님 서주셨습니다. 지금 저 오셨나 모르겠는데 박노해 군 저 농협 조합장님 오셨나? 예, 소개드리겠습니다. 안 오셨는 줄 알았어요.
짱입니다요.
최순식 소위초등학교 총동문회장님 오셨습니다.
엄기화 소위 면장님 오셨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박수 쳐주세요.
엄청 젊네. 소위 명장 엄청 젊어.
노인의 신흥섭 노인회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최호철 새마을금고 이사장님 또 오셨습니다. 권병관 주민지체장님 오셨습니다. 이재기 지역발전회장님 또 오셨습니다. 내비진 인사는 이걸로 마치고요. 오늘 하루 재미있게 힘찬 하루 되십시오. 박수 한번 칩시다.
뒷장이
때문에 개를 선언합니다.
자랑스러운 대장.
기에 깊이 감사를 드리며 동문의 뜻을 이 패에 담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오일 대장초등학교 총동문회 회장 이재연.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하등한 일기 자리에 함께 참석하신 동문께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아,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장초등학교 동, 동문 여러분 반갑습니다. 총동문회장 이재연입니다. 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동문 여러분, 오늘은 행사가 동문 간 화합과 단결은 물론 개인의 발전과 함께 사회 각계각층에서 지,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계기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으로 본 행사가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동문 발전을 노고가 많으신 김필종 사무국장님과 오늘 행사를 위해 먼 길을 달려와 주신 선후배 동문, 동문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이, 기, 행운을 기원하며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는 대장초 동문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성군수 어, 조병옥입니다. 아, 오늘 총동문 화합축제를 준비해 주신 어, 이재현 총동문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진 여러분께 먼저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안혜성 의장님을 비롯한 내빈 한 분 한 분께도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역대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원로 고모님들 모두 함께 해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요즘 어, 총동문 화합 축제 계절입니다. 아, 가을이다 보니까 많은 축제가 있는데 어, 특히 대장초등학교는 어, 저도 오 학년 때까지 예, 제가 대장초등학교 십오 회 예, 다녔습니다. 그래서 어, 저 집이 비산리 방주관이라는 조그만 마을인데 거기에서 책가방, 그때는 책가방이 아니고 책보라고 그러죠. 어, 어깨에 둘러매고 그리고 비산리서 여기까지 뛰어다니던 어, 그런 기억이 지금 새록새록 납니다. 아, 그만큼 정들었던 어, 교정이고 어, 그런데 제가 와서 이렇게 축사를 하게 돼서 어, 무엇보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시 한번 오늘 동문 여러분들 모처럼 모이셨으니까 그동안 못 나눴던 어, 대화 정 많이 나누시면서 또 즐거운 추억 또 만들어 가시는 그런 소중한 시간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장초 동문 여러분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리면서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오늘 하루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또 우리 모교를 위해서 또 좋은 방안이 있으시면 또 협의도 해주시고 또 어, 서로 많은 얘기를 통해서 정말 우리 동문들이 화합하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소망을 합니다. 오늘 이곳을 축하해 주셔서 많은 분 내빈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내빈 한 분 한 분께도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항상 그래도 잊지 않고 우리 대장초등학교를 많이 사랑해 주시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니, 항상 조용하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음. 다음은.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와주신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뭐 적다라고 생각하지만 요새 동문체육대 많이 하는데요. 이 정도 인원이면은 여러분들 많이 오신 겁니다. 어, 그만큼 대장학교와 모교에 대한 또 지역에 대한 많은 애정 어, 가지고 계신 거 어, 감사드리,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모처럼 이렇게 오셨으니까 정말 우리 모교에서 어, 옛날의 추억 어, 많이 이렇게 그 가지시고 함께 하시고 어, 그리고 즐거운 동문체육대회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동문의 체육대회 우승 깃발이 휘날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과연 몇 회로 이게 돌아갈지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